큰 개소리. 자, 오늘은 오늘은 무슨 리뷰길래 나를 이렇게 부르고 우리 강아지도 불렀나?
오늘의 리뷰할 아이템은 댕댕이 번역기입니다.
어, 나는 간식 이런 건 줄 알았지. 그래서 잘 먹는 애 데리고 왔는데. 음흠.
배송된 그대로.
오, 뜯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보, 본 적이 있어요. 똑같은 건가? 이게 근데 되나? 바우링 걸? 짜라라란 짜. 어, 이거 너무 어, 일단 이렇고요. 같이 놀자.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어떻게 또 딱 나의 마음을 알고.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 본체, 송신 마이크, 개 목걸이 밴드, 버튼 건전지, 설명서. 근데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 이거를 설정을 해야 된대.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 오케이. 본체 뒷면에 건전지. 어, 이거 너무 작... 어, 어! 개 종류, 보더콜리. 개 이름? 아니, N이 아니고 저기요? 저기요. 응? 어려워. 내일 이거 설정하고 내일 다시 할까요? 어, 어! 개 이름이 N이 됐어, N. 그러다며. 아니, 그래가지고. 아, 아, 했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뭐 어떻게 했지? 어, 근데 약간 재밌네. 어? <laughs> 다시. <laughs> 바보 아니야? 자, 했어요. 메뉴 내용 설명, 동작 번역, 데이터 분석,
트레이닝, 타이머, 건강체크, 스케줄 옵션이 있는데 우린 일단.
어? 음성, 짖어야 되는, 나나가 짖어야 되는 건데? 짖는 소리를 번역하는 모드. 일단 음성 번역을 해볼게요. 나나 입장할게요. 아! 아! 누구 강아지예요? 응? 청담동 왔다요? 응? 여기 했다. 짖어봐 이제. 뭐? 짖어보세요. 이거 짖어야 되는 거잖아. 짖어보세요. 짖어. 멍. 멍. 개소리. 나나야, 이리 와. 이리 와.
Good. 개, 개. 어, 정말 싫어. 가까이 오지 마. 간식? 간식 먹을까? 간식? 간식? 어떻게 앉아. 짖어는 내가 가르친 적이 없잖아. 짖어. 이쪽 손. 이쪽 손. 알지? <laughs> 이거는 하고 가겠다, 야. 좀 짖어주면 안 되니? 어, 오토바이다. 어, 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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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덤벼라. <laughs> 떴어, 덤벼라. 나, 너? 나? 덤벼? 다가오지 마. 정말 싫어. 다가오지 마. 그 다음에 덤벼라. 해줘, 이거. 이 소리. 안 한다. 고생했어, 나나? 나나. 어, 언니 샵 갔다 왔잖아. 한마디만 해줘라, 진짜. 나나야. 가버림. 너무 아쉽게도 집에서 그렇게 잘 짖는데 마지막으로 남, 나나가 남기고 간 말입니다. 이걸 떼기 전에 나나가 남기고 간 말. 해보자는 거야. 세 마디는 남기고 갔어요. 정말 싫어. 그리고 어, 덤벼 뭐 이런 거였고, 세 번째가 해보자는 거야. 미안하다. 그럼 어쨌든 우리 나나가 짖지 않는 관계로 <laughs> 세 마디의 말을 남기고 떠났는데 다 약간 공격적이고 싫었어요. 네, 미안해. 나중에 간식 줄게요.
동물들의 소리도 과연 번역이 되는지 이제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런 걸 준비했군요. 안 짖을 걸 대비해서.
첫 번째, 늑대 울음소리입니다.
어, 너 세니? 나 세!
오.
해석 완료. 싫어 싫어. 왜 계속 다른 얘기가 나오지? 똑같은 거 아니야? 좋은 건 없어요? 다 부정. 아잉, 상냥하게 대해줘. 응? <laughs> 닭이라고 인식한 게 아니고 개가 이런 소리를 냈을 때 이런 건가 아닐까? 어허. 어쩐지 느낌이 좋지 않아.
아,
음, 약간 여기서 분명히 똑같은 소리를 지금 냈는데 어쩐지 느낌이 좋지 않아와 아잉 상냥하게 대해줘 두 개가 나왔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그러면 어쩐지 느낌이. 어, 어쩐지 느낌이 좋지 않아. 그 이게 딱 분석 시작하는 그 시점 그거는 맞는 것 같아.
다음 소리도 준비되어 있는데 말 울음소리.
응. 말, 오케이, 그러면 누르겠습니다. 진짜 둔하네. 다시 해볼까? 진짜 둔하네. 오, 뭐가 어쨌든 되긴 되는 거네. 또 무슨 소리 있어요? 변기 물레로 가는 소리 같은데? 싫다고 하잖아. 오, 변기 물레로 가는 소리 아니에요? 애타게 찾는 소리 같은데. 덤벼라.
왜 이렇게 좋지 않은 말로.
내가 해볼까? 왜 이러지? 불안해.
지금 불안하세요?
네, 나나가 안 짖어가지고. 우리 고양이들이 좋을 때 재밌는 놀이 하고 싶어. <laughs> 놀잘 때. <laughs> 되는데? 왠지 안절부절하단 말이야. 왜 목욕시킬 때 그 나갈래 고양이. 어, 그거. 그. 오, 고양이 소리도 인식이 되나 봐. 고양이가 더 정확한 것 같아. 화났을 때? 발정인가 이거? <laughs> 응, 아니야. <laughs> 응, 아니야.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큰 개 소리. 나 혼자 이거 갖고 노는 것 같아. 아, 진짜. 동작 번역. 동작 번역 모드. 언제나 귀를 쫑긋 세우고 전방을 향한다. 나는 대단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리더가 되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끝인가? 나나야, 나나야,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귀여워. 앉으세요. 옳지. 눈, 애기 눈 똑바로 바라보고 있지. 자신만만합니다. 자신이 보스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눈을 다른 데로 돌리면 얕잡아 봅니다. 아, 나나야. 어. 음. 나 혼자 많이 논 것 같은데. 한술평? 이걸 가지고 사람이 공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강아지가 언제나 짖는 게 아니니까 <laughs> 이걸 가지고 내가 무슨 소리를 냈을 때 아, 이런 거구나, 그걸 잘 기억해놨다가 그 얘기가 하고 싶을 때 그 소리를 내고, 이걸 가지고 사람이 공부를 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우리 개는 집에서 어? 어? 왜 분석을 하지? 아닌데? 느낌이 안 좋지 않은데? 느낌이 안 좋긴 뭐가 안 좋아.
Wonderful. <laughs> 한줄평입니다. <laughs> 우리가 이걸 가지고 학습을 하자고요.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그랬을 때 강아지와 나의 커뮤니케이션. Wonderful.